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12월 11일 토요일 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러면 오늘의 운세 출발합니다. 12월 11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시천액 도로네요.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거예요. 뜯어진 초가삼간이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도 관리가 필요하고요. 두 내외가 다란히 나왔다는 것은 부부연의 애정의 운, 이성의 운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 잘 살펴서 부부끼리, 연인끼리 서로를 좀 잘 챙겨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1일 소띠 오늘의 운세죠. 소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소띠분들 지살 들어오네요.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변한다 하는 게 지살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법을 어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잘못하면 오늘 내가 형사소송법이라든지 뭐 이렇게 경찰에 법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법을 잘 지키시길 바라겠고요. 집안에 여자 귀신이 박혀 있다는 것은 구설, 시비 같은 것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주의하시고 대인관계를 잘 살펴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지살, 타로 운세는 만사를 주의하고 조심해야 되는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하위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면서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분들 잘 관리하시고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반드시 자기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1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죠. 호랑이띠 분들 연천파 들어옵니다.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지는 것이 천파입니다. 이 천파가 들어올 때는 금전 재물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피셔서 지출이라든지 분실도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거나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일진과 타로 모두가 어려움을 얘기 나오기 때문에 오늘 하루 어느 때보다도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하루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2월 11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죠. 토끼띠 분들 8패 들어옵니다. 8패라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게 8패입니다. 그래서 이 8패가 들어올 때는 매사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특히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냉철한 판단이 요구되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떤 일을 하시든 간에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12월 1일 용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고신 들어오네요. 고신이라는 것은 호래비살을 뜻하는 게 고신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부부연애 애정의 운, 이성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 잘 살펴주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또한 금전 재물의 운도 좋지 못하며 혼자 있는 형국이라 건강 안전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지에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매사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 가시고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12월 1일 뱀띠 오늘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시천고 들어오네요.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입니다. 이 천고가 들어올 때는 어려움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두 칠성전에 향을 사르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어려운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하루 보내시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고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시면서 타로의 세계에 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12월 11일 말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귀에 들어옵니다. 귀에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전체적으로 횡재수를 뜻하는 것이 귀에입니다. 그 중에서도 금전의 횡재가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적은 노력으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복권 같은 거 사시는 분들 좋은 성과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2월 11일 양띠 오늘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도화 들어옵니다. 도화라는 것은 도화살을 뜻하는 것, 복숭아꽃이 활짝 폈는데 이 도화살이 들어오게 되면 그림처럼 주색으로 인해 폐를 보는 형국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구설시비도 들어오는 아주 좋지 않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주색을 삼가하고 사람을 조심하셔야 되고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언행을 삼가야 되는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가면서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은 잘 관리하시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2월 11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입니다. 3단 대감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냈다는 것은 내가 귀한 존재가 된 형국이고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박사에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현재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이끌어감에 있어서 순리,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금전재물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금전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고요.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12월 11일 닭띠 오늘 운세죠. 닭띠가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과숙 들어옵니다. 과숙이라는 것은 거부살을 뜻하는 게 과숙이에요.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외롭고 쓸쓸한 달이 뜬 형국이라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건강 안전을까지 잘 챙기면 좋겠습니다. 일진은 다만 오늘 일진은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이치대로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12월 11일 개띠 오늘의 운세죠. 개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분들 시횡 들어오네요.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요. 금전 재물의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고 부부연애 애정의 운도 좋고 운이 안정이 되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소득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운세는 썩 좋은 편은 못 되는데요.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주의하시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잘못돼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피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자신의 말과 행동, 언행을 좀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 들어오긴 하지만 타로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 그것은 원진살의 작용 때문에 그런데요. 내가 하는 일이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로 비추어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원진살 관리 좀 더 더욱더 대인관계에 좀 신경 쓰신다면 더 많은 결과, 더 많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12월 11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분들 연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이 천역이 들어오게 되면 바쁘게 바쁘게 움직이는 자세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원전 논쟁 시비 싸움 피하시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돼지띠분들 충살 관리를 잘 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움직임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1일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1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음력 11월 8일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계사일 뱀띠날 장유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색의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12월 11일 토요일 뱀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물심양면으로 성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